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겠다고 약속한 친구를 기다렸는데 약속 시간이 지났는데도 오지 않는다면 그래도 기다려야 할까요? 아니면 포기하고 돌아가야 할까요? 어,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그 친구의 어떠함을 내가 잘 알고 있기에 약속을 잊은 것이 아니고 어떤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늦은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좀 더 기다리면 올 것이라는 믿음으로 조급함을 버리고 좀 기다렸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어 좀 늦었지만 친구는 나타났습니다. 기다리기를 참 잘했습니다. 현대인들의 삶에서 참고 기다린다는 말이 좀 어색하게 들립니다. 바쁘게 살다 보니 빠른 것을 다 좋아합니다. 고속전철에 지티엑스까지 인터넷도 더 빠른 속도를 선호하고 음식도 패스트푸드를 더 좋아합니다. 오래 참고 기다린다는 말은 사전에서나 볼 수 있는 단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서는 어떨까요? 특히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삶에서 참고 기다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여기 리차드 포스터의 저서 기도에 나오는 몇 구절을 소개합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생각될 때 한 가지 권하고 싶은 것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라는 것이다. 말없이 그리고 조용히 기다려라. 정신을 차리고 민감하게 깨어 기다려라. 신뢰는 곧 하나님의 인격을 믿는 것으로서 나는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신지 또 어디에 계신지 알지 못하지만 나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 어딘가에 계신다는 것만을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다. 이것은 바로 기다리는 방법이기도 하다. 광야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면 그것이 결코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으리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황무지가 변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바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약속의 땅을 기다리면서 이런 기도를 되풀이할 수 있다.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저를 피해 숨으시는 겁니까? 이젠 기도하기에도 지쳤습니다. 그러나 저는 계속 기도하고 구하며 계속 기다릴 것입니다. 주님 밖에는 달리 갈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에는 참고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 매우 큰 영적인 덕목으로 삼고 있습니다. 신앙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참고 기다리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가치로 취급됩니다. 더욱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 더욱 그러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시는 성도의 기다림과 인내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입니다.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며 마음을 굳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왔습니다. 주님의 재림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이요 최종적인 목표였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굳게 믿고 신앙해 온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이 많은 어려움과 힘든 역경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게 만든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하시고 하늘로 가신 지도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은 결코 없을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이미 오셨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관하여 많은 말들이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말씀을 종합해 볼 때 아직 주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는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주님의 재림을 말하면서 성도들에게 참으라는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기다림에 있어서 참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마치 수확의 기쁨을 기다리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농부처럼 그 기다림은 인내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에 실패하는 사람은 모든 것에 실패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사실은 기다림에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그의 아내 사래를 통하여 무수한 자손이 태어나겠다는 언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기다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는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려고 인간적인 시도를 한 것입니다. 결국 자손은 태어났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도 하나님의 계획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일로 인하여 가정에 불화가 생기게 되었고 많은 고초를 당해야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주 많은 것을 지불하고 값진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를, 기다림은 어떠합니까? 주님의 재림의 약속을 기다리는 여러분의 믿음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아직도 주님께서는 오시지를 않는가 하고 의심해 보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중에 재림을 기다리다가 많은 사람들이 뒤로 물러갔습니다. 신앙을 버리고 세상으로 다시 돌아간 사람들도 있습니다. 기다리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도중에 주저앉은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그들은 신앙을 버리고 주님을 멀리하고 세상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이 희미해지고 그 사랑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우린 비록 오랜 시간을 참고 기다려왔으나 그렇다고 우리의 소망이 흔들리거나 희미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재림신앙이 흔들리면 모든 것이 끝나버리고 맙니다. 오늘의 우리의 신앙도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결코 흔들리거나 희미해질 수 없는 것이 있다면 예수님의 재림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 중에는 이렇게 뒤로 물러간 사람들을 뒤따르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재림이 지체된다 하더라도 참고 기다리면서 오히려 믿음을 굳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편으로는 재림이 가까웠기 때문에 준비할 시간이 별로 없다고 조급하여 이리 뛰고 저리 뛰며 혹 무엇이 없는가 하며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지막 때 많은 사람들이 실패할 것인데 이유는 믿음에 굳게 서서 참고 기다리지 못하고 혹 무슨 새로운 기별이 있는가 하고 이것저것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결국 얻는 것은 없고 낙심하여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개인적으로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기도하는 중에 말씀과 친근하게 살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며 은혜 중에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남은 백성의 중요한 영적 덕목 가운데 하나가 인내입니다. 인내가 부족한 사람은 마지막 백성의 특권을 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의 믿음이 어떤 이유로도 결코 흔들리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조급함 때문에 이설에 현혹되거나 거짓 목자를 따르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십시오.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재림을 향한 성경의 예언들은 대부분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언들이 성취되어 가고 있습니다. 불온간 주님은 영광의 구름을 타시고 우리를 데리러 이 땅에 오십니다. 끝까지 참고 믿음을 지키며 기다린 성도만이 하늘에 들어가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기 사도행적 삼십사 페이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기다린 사람들에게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입니다. 고난 중에서 인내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길은 참 험난한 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의 길이 평탄하여 쉽게 가는 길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이마에 있는 주름들이 그것을 웅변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예외는 아닙니다. 고난과 시련의 용광로를 통과할 때 변화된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훌륭한 신앙의 소유자였던 욥도 그의 생애에서 엄청난 시련과 고난을 받았지만 누구를 원망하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불평을 하지 않았고 자신을 실패의 자리에 놓지도 않았으며 끝까지 인내하여 마침내 갑절의 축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위대한 믿음의 장부가 된 것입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어쩌면 고난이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요셉, 욥, 다윗 등등 성경의 인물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현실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일입니다. 물론 욕심 때문에 고난을 불러들이기도 하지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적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중에도 여러 가지로 곤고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그래도 힘들다 하지 않고 믿음으로 이기려 하고 인내하는 모습을 볼 때 참 감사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보고 낙심하기보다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면서 더욱 힘을 내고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최후의 승리를 경험할 때까지 오래 참고 견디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큰 시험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이길 수 있는 정도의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문제는 미리 겁을 먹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고 담대하게 정면으로 돌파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믿음의 전진을 방해하기 위해서 온갖 걸림돌을 우리 앞에 놓음으로 넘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고 앞으로 헤치고 나가야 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는 말씀을 확신하고 앞으로 앞으로 계속 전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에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혹 힘드십니까? 피난처 되시는 주님 안에 안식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의 수렁에서 빠져나오지 못해 지쳐 있습니까? 주님께 손을 뻗쳐 능력의 팔로 나를 붙잡아 주시고 건져 주시기를 구하십시오. 실패 연속으로 일이 잘 안 되고 삶의 희망이 사라졌다고 느끼십니까? 그런 사람을 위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 곁으로 가까이 다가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서 팔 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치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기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팔십오 페이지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입장에 놓여 있는가? 지금 우리는 기다리는 시대에 살고 있다.
우린 세속적 활동의 그늘과 소요 속에 있으나 멀지 않아 우리 주님께서 구원과 안식을 주시려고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영원한 축복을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께서는 모든 믿는 사람에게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싸움은 그치고 곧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생의 소망의 중심이신 그리스도를 볼 것입니다. 우리 앞에는 이 세상의 시련과 고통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이제 머리를 들고 위를 쳐다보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계속 증가해 나가십시오. 조금만 더 가면 승리가 우리의 눈앞에 보일 것입니다. 여기서 멈추거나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조금 더 참으면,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반석 대신 예수님 위에 놓으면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승리의 면류관이 우리의 머리에 씌어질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며 최후의 승리자의 대열에 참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성경 말씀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